자, 안녕하세요. NTFC 영거입니다. 지금 이번에 몬스터헌터 새로 업데이트 된 것 중에 원더랜드라고 RPG 형식으로 할 수 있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20레벨, 40레벨, 50레벨인데 50레벨 걸로 한국인 4명이서 돌려서 하려고 하는데 잠깐만, 론씨가 준비가 안 됐어.
응?
어? 론씨가 못 뜨는데? 론씨 왜 안 돼?
뭐,
이거 가능 횟수 있어? 이거? 횟수 제한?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
근데 당신 뭐 하고 있어?
리.
리? 돼? 아, 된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뭐더라, 아무런 무기 없이 이제 뭐더라, 아무런 무기 선택도 없어요. 그냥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다 벗고 그냥 한 손검을 시작해요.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무기 아무거나 이제 유동적으로 변해서 할 수 있고, 이제 여기에서 몬스터나 혹은 채집하면서 나오는 포인트로 책을 두 권 사가지고 반납하면 깨는 게 일단 기본 목적이에요. 주어진 시간은 40분이고, 여기에서 일단은 지급품, 기본 지급품 다 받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무기 딱 골라서 하면 돼요. 나는 뭐 한 손검 하니까 그냥 한 손검 들고 하면 돼요.
지급품을 안 받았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저씨한테 뭐더라, 나중에 이제 포인트가 모였을 때 사면 되는데, 일단 포인트부터 모아봅시다. 맵은 다 뚫어야 돼요. 일단 채집.
첫 무기가, 첫 번째 무기가 2점이네요.
첫 번째 무기가 2점? 일단은 잠깐만, 여기 맨 처음에 보이는 거 이거 채집하는 거 있잖아. 이거 채집하는 것만으로 돌아가가지고 그거 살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그러니까 무기 말고 소모품. 첫 번째 무기 하면 이 소모품, 자, 이거 하기 전에 이 빨간 상자에서 환전 먼저 해야 돼요. 환전 먼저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자기가 있는 돈으로 아이템을 살 수가 있어요. 지금 나는 이제 구멍함정 한 개랑 섬광탄 하나 챙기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처음에 대형 몬스터, 이제 대형 몬스터 잡으면서 포인트 얻는 거거든요. 이 게임이 전반적으로 대형 몬스터를 잡을 때 이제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맵은 1번 맵 뭐야? 여기에서 뭐 맵을 더 못 들었어요 지금 아직?
네.
아, 지금 채집하고 있구나 다들. 아이템은 아마 5개 이상 모이면 그때부터 이제 못 얻는 거였나? 그니까 대형 몬스터 고기는 5개까지밖에 안 되던데. 자, 3번. 몬스터 하나당 2번 갈무리 가능.
맵은 이제 랜덤 맵이에요. 다 랜덤 맵이고, 뭐 어떤 때는 여기가 뚫려있고 어떤 때는 여기가 막혀있고 그래요. 여기는 못 가는 곳이네. 대형 몬스터 아직 안 나왔죠?
모르겠어요. 나왔는데 우리가 못 발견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건가? 그럴 수도. 자, 4번 맵, 2번 맵 뚫려있고. 아, 저쪽으로 갈 수 있구나.
이번 맵 길 없어요.
3번 맵에 길 있어요. 잠깐만. 여기 몇 번이냐? 여기 7번. 7번에서 또 길 갈 수 있는 것 같네? 잠깐만. 5번까지 발견. 아, 5번에 풀풀 있다! 빨리 와요.
잠깐만. 멀다.
멀다.
8번에 길.
8번 있네. 8번 있네.
아, 저기서 길 막혀 있었으면 진짜 멀은데. <laughs>
<laughs> 자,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몬스터는 연속해서 잡는. 어휴. 예. 아, 두덩이 보호관이구나.
형권님 또 곡괭이 쓰시는데? 이번에 곡괭이 쓰시네요?
뭐가? 렉 있네 또. 파티원들끼리. 다른 거 다 좋은데 이건 파티원들 렉이 좀 심하다.
형권님 이번에 금색 곡괭이 쓰고 있어요?
<laughs> 금색 공갱? <laughs> 다른 건 다 좋은데 분명히 파티원이 싸우고 있는데 뭐 하는지 안 보이는 게 이게 좀 안 좋은 거죠. 두덩님이 그렇네. 확실히 다 보인다 지금. 다 렉이 나요. 유일하게 지금 이 모드의 단점이죠. 다 날라가. <laughs> 아, 얘한테 함정 쓰긴 좀 아깝겠다.
아, 그냥 써요. 어차피 얼마 안 하잖아요?
그냥 써요?
네. 얼마 안 해서 진짜.
알았어. 자, 렉만 아니면 그것만 괜찮네. 다들 그래도 어떻게 공격하는 모습이 살짝살짝 나오고 있어요.
왜 이렇게 안 죽지?
우리 다 지금 기본 무기잖아, 다. 그래서 그래. 빨리 이놈 잡고 레벨업, 무기 레벨업 해야지. 두덩님은 그새 무기 바꾸셨구나. 무기 각성 때문에. 오.
아프다.
아, <laughs> 파트너들 내가 엄청 심해. 오.
어,
런시 죽음.
이거 뭔데? 아니, 물약을 좀 먹을걸.
피 많다, 얘.
그죠, 안 죽죠?
오. 죽어라, 이놈아. 아니, 이 정도 경직 걸리고 다운됐으면 죽을 때가 됐는데? 나 지금 숫돌까지 갈았어요, 지금.
뭐, 아니, 이거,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좋아. 이거 혹시 그거 아닌가요? 가장 높은 레벨 무기를 가진 사람한테 맞춰지나?
어서오세요. 응? 뭐라고요?
레벨 가장 높은 거 가진 사람한테 맞춰지는 거 아니에요, 무기?
아, 그러려나? 그건 모르겠네, 솔직히.
저 지금 레벨 2짜리 쓰고 있거든요.
나는 1이야. 요거까지 캐는 거 캐고 가야 되겠다.
바글바글.
요거까지 하자.
완전.
아, 50포인트 딱 모았다. 이거 템 좀 열어보자. 이게 2레벨이구나.
한손검.
이거 7강이네. 잠깐만. 일단은 무기를 사보자. 아, 일단은 반납부터. 자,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는 무기 사는 메뉴는 이제 여기서 갈 수 있거든요. 이제 여기가 이제 지정된 무기, 이제 뭐 태도 사고 싶으면 태도 살 수 있는데, 이제 좀 더 높은 단계로 높은 이제 싼 가격으로 이제 더 높은 이제 랜덤 무기를 할 수가 있어요. 무기 방어구. 자, 무기를 하나 사왔습니다.
맵은 7개가 최대인 것 같...
나온 거는 해머다. 독해머인가 이거? 아, 수면 해머네. 그 다음에 섬광 3개 사고 마비 걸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그 다음 전투 준비는 됐어요. 이제 또 맵 돌다 보면 한 놈이 나올 겁니다.
맵은 7개 다 연 것 같네요, 지금.
7개, 아, 맵 7개. 그렇네. 7개 다 연 건가? 자, 몬스터 나왔어요.
네, 대형몹 나왔죠.
지금처럼 메시지 나왔을 때가 대형몹 나왔다는 거고요. 여기다, 여기다. 3번, 3번, 3번. 바브콘가요. 미리 함정 깔아두고.
아, 한손검 특성도 한 개도 안 열어놨는데, 스킬도 없고.
오케이. 어우씨, 데미지 2000. 어우, 진짜 좋게 나온다.
앞으로 점프 공격 어떻게 해요?
오케이. 어우, 세다. 점프 공격이요? 뭐 어떤거? 한손가?
저 살 줄 알아요.
그거 특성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 무기 빨리 바꿔야겠다.
오케이, 좋아. 머리 깼어요.
한손검 나한테 너무 어렵다.
아, 한손검이세요? <laughs> 어우, 데미지 좋다. 아, 이게 해머가 진짜 머리에 찍으니까 데미지가 장난 아니게 좋네요.
사람들이 다 머리 치는 이유가 있어.
다 머리 치는 이유가 있네, 해머가.
아, 트위치로 옮긴 지 좀 됐습니다. 한 2, 3일 됐을 거예요.
하는 거죠?
오케이, 잡니다. 내가 할게요.
대검 있지 않아요, 우리?
아, 그래요?
아, 없나? 모르겠다.
오케이. 나 지금 해머 특성이 없어서 저렇게 공격 못해요, 지금.
음.
찍는 게 없어.
그거 아니야, 내가 볼 때는 형관님 지금 대검 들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지금 파티원 렉이라서 그래요.
이거 진짜 못 고치나, 이건? 이런 게 어딨어.
하이노라님. 네, 어서오세요. 아이고. 해머 재밌네. 나 내 계정에 해머 만든 게 없는데.
<laughs> 바사르무스가 뭐, 어깨 뽕이.
오케이.
저기 함정 없나요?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잠깐만.
같이 죽었어. <laughs>
역시 여러분, 물약은 안 먹는 게 좋습니다. 물약을 도외시한 플레이를 하세요. <laughs>
이걸로 지금 두 번째 몹 잡은 거지?
네.
5번까지 나오죠, 총 몬스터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걸로 90점 모았고 4레벨 무기 만들 수 있을라나? 자, 귀환하고 반납하고 무기를 뽑아봅시다. 자, 이번에 80젠 들어가서 4레벨 랜덤. 이번에 뭐야? 보호건 나왔어. <laughs> 나 보호건 처음인.
나도
보호건도 나 거의 다뤄본 적 없는데.
보호건이에요. 망했어요.
잠깐만. 그 다음에 아까 함정 샀고, 그 다음에 잠깐만. 아, 보호건 2명이에요 그러면? 방어구 3레벨 방어 하나 사볼까 아무거나? 오케이. 장비는 일단 이걸로 맞춰줬어. 이 보호건 생긴 게 근데 되게 특이하다. 잠깐만, 내 4번이 뭐지? 4번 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로 해보야지.
1번에서 2번으로, 아, 저렇게 가야 되는구나. 내가 3번 맵 봐야 되겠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몬스터 잡고 맵 밝히면서 여기 밑에 여기 점수 보이죠? 이게 100점이 되면 이제 몬스터 안 나오고, 이제 이거 포인트 100점 모았을 때 나오는 걸로 나오는 이거 살 수 있거든요, 상점에서 책을. 그 책을 이제 반납하면 클리어합니다. 2개. 자, 4번이요?
4번이요?
4번.
아, 이건 마음 써야겠다, 이건.
뭘?
마비 함정, 구멍 함정. 아이, 구멍.
아, 나 이거 보건 특성도 전혀 안 찍었는데. 그냥 일반 공격으로 되려나? 그래도 이게 제일 세니까. 일단은 뭐야? 아, 귀수주구나. <laughs> 나는, 아, 이거 관통탄이구나, 이제 보니까. 이거 빨간 게 뭔가 했더니. 아,
<laughs> 우리에겐 보건 너무 어려워요. 나도 보건이거든요, 지금.
이거 뭐 보건이 뭐 모아 쏘는 걸 내가 그 모아 쏘는 게 있을 텐데 내가 아직 하는 법을 몰라, 그걸.
그게, 그, 보건별로 충능, 그러니까 모아 쏘는 것도 있고, 속사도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그, 보건 정보 보시면은 가장 아래에 있을 거거든요. 가장 아래 어떤 탄이 지원되는지 써있을 거예요, 아마.
아, 그게 따로 있구나. 어, 너 누가 수면검이 있었나 보네?
네, 수면대검이네요, 누가. 마음 깔아주세요.
어, 근데 관통 괜찮다. 관통 한 4발이나 들어가네.
아무도 마비 함정이 없단 말이야?
아, 마비함정, 아, 나 있어, 나 있어. 깔아줄게.
<laughs> 우리 보호,
잠깐만, 나 근데 렉 걸리나 본데? 어.
아니, 아니, 누가 미리 함정 깔아놔서 그래. 저희,
아니, 그게 아니라 멈췄어. 나 다 멈췄어.
아니,
갑자기 박물관처럼 다 멈춰버렸어.
음.
<laughs> 어, 잠깐 나 제접하면서 이거, 잠깐 영상 여기서 끊고 이어도 되겠다.